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어젯밤이죠. 열 시 삼십 분 하나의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바로 미국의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된 것인데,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며 물가 상승 압력이 여전히 뜨거움을 시사하게 되었습니다. 이 투자자들은 여기에다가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관세 정책 영향까지 더해질 경우 물가 압력은 더욱 강해질 수 있다라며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또한 후퇴가 불가피하다라고 입을 모으고 있는데요. 이 일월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이후 최대치이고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수준인데요. 이 전년 대비로는 삼 점 영 퍼센트 상승한 것이며 이 역시 지난해 유월 이후 칠 개월 만에 가장 큰 상승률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번 CPI 보고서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이 전반적으로 고른 물가 상승세가 나타났다라는 점입니다. 계란값 폭등으로 식료품 가격이 상승을 했고 중고차 및 에너지 물가가 올랐으며 이 서비스 물가에서도 주거비와 주거비를 제외한 서비스 물가 등이 일제히 상승 흐름을 보이게 된 것인데, 현재 물가 상승 모멘텀이 강화된 동시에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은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을 꺾는 요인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지난밤 미 증시에서 예상치를 웃돈 씨피아이가 발표되자마자 미 국채 금리 십 비피 가까이 급등하게 됩니다. 이는 예상보다 뜨거운 물가 압력에 연준의 금리 인하 정책이 늦춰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씨엠이 페드 워치를 함께 볼 텐데요. 네, 씨엠이 페드워치를 보게 되면 이제 다음 에프오엠씨까지는 삼십사 일 정도 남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삼월 에프오엠씨에 대한 금리 전망을 시장의 컨센서스로 보게 되면 이 금리 동결 전망이 구십칠 점 오 퍼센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보게 되면 크게 문제 없을 때, 별 이제 다른 이벤트가 없을 때는 금리 동결 가능성이 거의 확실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월 에프오엠씨를 한번 보게 되면 에프오엠씨 또한 일주일 전 대비해서 기준 금리 동결 가능성이 급격하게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유월도 마찬가지고 칠월도 마찬가지고 구월 또한 금리 동결 가능성이 급격하게 높아지게 됩니다. 이 도이치뱅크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의 경우는 이번 보고서를 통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충분히 해소되고 있는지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라면서 수입 관세 인상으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올해 금리 인하가 어려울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언급하게 되는데요. 이 현재 전반적으로 매크로 경제가 다소 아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긍정적인 소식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리플 관련 흥미로운 소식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 엑스알피가 글로벌 은행 자산의 영 점 오 퍼센트만 차지하더라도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인데 관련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리플 XRP 글로벌 은행 자산 영 점 오 퍼센트만 차지해도 폭등 가능성이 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중요한 내용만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임스 타블로이드 보도에 따르면 엑스알피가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통합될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활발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시장 분석가 스태프는 주요 글로벌 은행들이 총 자산의 영 점 오 퍼센트만 엑스알피에 할당해도 엄청난 자본 유입이 발생할 것이라고 지적을, 지적을 했는데, 이 코인페니스 마켓캡 닷컴에 의해 데이터에 따르면 이 세계 최대 금융기관 중 하나인 중국 건설은행이 약 오 점 팔삼칠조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이어서 중국은행이 사 점 팔오구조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 이제 아홉 개 은행 총 자산 제이피모건 체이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에이치에스비씨, 웰스파고, 시티그룹, 방코 산탄데르, 바클레이즈 등 이 총 아홉 개 은행의 총 자산은 약 이십구 점 칠사조 달러에 이르며 각 은행이 영 점 오 퍼센트를 엑스알피에 투자할 경우 그 규모는 천사백팔십칠억 달러를 초과하게 된다. 현재 엑스알피의 시장 가격이 이 점 삼공 달러 수준임을 고려하면 이 정도의 투자로 인해 대량의 XRP 매입이 이뤄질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타임스 타블로이드의 보도에 따르면 이 같은 대규모 매입이 발생할 경우 엑스알피의 가격은 극적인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 에이아이 기반 분석에서는 이러한 투자 유입이 현재 엑스알피의 시가총액을 두 배 이상 증가시킬 수 있고 XRP 가격은 약 사 점 육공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엑스알피가 최적의 시장 조건이 조성될 경우는 십 달러를 넘어 오십 달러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외 내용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이 최근 엑스알피의 가격 자체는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정 규모 이상의 기관 투자자들이 슬쩍 엑스알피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움직임이 대놓고 드러나는 건 아니어서 이제 누군가는 여전히 설마 하고 넘어가지만 이미 깊숙이 관여 중인 곳이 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특히 기사에서도 보셨듯이 이제 글로벌 주요 은행들이 보유 자산의 영 점 오 퍼센트 수준만 XRP 할당해도 생각보다 큰 변화를 야기할 거라고 전망하는데, 언뜻 보면 이 비율이 아주 작은 비율처럼 느껴지는데요. 이 문제는 은행들이 운용하는 자산 총액이 그야말로 막대하다라는 데 있죠. 이 영 점 오 퍼센트라는 수치는 일종의 안전 마진을 고려한 배분일 수도 있는데 이 미세한 퍼센트 하나가 묘하게도 시장 전체에 적잖은 진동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점이 투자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하지만 이 시나리오가 공공연하게 거론되지 않은 이유는 아무래도 불확실성이 크다라는 데 있을 겁니다. 암호화폐라는 분야 자체가 규제와 제도 그리고 각국의 태도 변화에 따라 한순간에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이죠. 더욱이 전통 금융권의 오랜 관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갖춰진 시스템 안에서 새로운 디지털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한다라는 결정은 상상 이상으로 복잡한 내부 검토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그럼에도 이 시나리오가 흥미롭게 부각되는 이유는 지금껏 숨죽여 있던 거대 플레이어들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징후가 하나둘씩 포착되기 때문입니다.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는 이건 단순한 루머가 아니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기도 합니다. 물론 구체적인 정황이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아 섣불리 확신할 순 없지만 이 내부 정보를 조금씩 흘려듣는 쪽에서는 마치 공모전에 이제 주제를 미리 알게 된 듯한 기묘한 기대감이 감돕니다. 실제로 이러한 흐름이 현실화된다라면 시장이 받을 충격은 생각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유통 물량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거대 자본이 한 번에 들어오면 가격 변동폭이 크게 확대될 여지가 있죠. 문제는 이것이 단순한 수급 공백에만 그치지 않고 심리적 요인과 투기적 세력의 가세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합리적인 예측이 어려워져서 이 최소 몇 배에서 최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점치는 투자자들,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나올 수밖에 없겠죠. 흥미로운 점은 이런 가정이 흔한 장밋빛 전망으로만 치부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전통 금융권도 디지털 자산의 가치를 일정 부분 인정하는 분위기고 각국 정부 역시 강력한 규제를 논의하면서도 산업 상장의 성장을 완전히 막지는 않으려는 인상을 줍니다. 즉 이제 와서 암호화폐를 무시했다가 뒤처지면 어떡하냐라는 시선이 곳곳에서 포착된다라는 뜻이죠. 이런 기류가 계속이 된다라면 그동안 수면 아래서 준비해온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나설 타이밍은 언젠가 오기 마련입니다. 현재 우리가 맞이한 이공이오 불장이 다시금 시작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 가운데 과연 엑스알피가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이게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포탐핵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대비해서 사 포인트 상승한 오십 포인트 기록하며 이 뉴트럴, 이 중립 단계로 다시금 올라왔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좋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 구만 육천팔백 달러 부근에서 보합 흐름세에 나타내고 있는데 전날 구만 사천 달러까지 씨피아이 직후 하락을 했지만 다시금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십만 달러를 넘었다라며 들어온 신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다소 아쉬울 수밖에 없는 가격대인데요. 그럼에도 우리는 전반적으로 시장의 상황들을 볼 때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온다라는 사실들, 정책적으로 비트코인이 이제 양지로 확실하게 올라오려는 모습들, 규제 가이드라인, 이 프레임워크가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노라면 이 단기적으로 과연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것이 맞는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 시장의 타이밍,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절대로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시장을 이기려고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개인 투자자 한 명이 절대로 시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열 명 중 아니죠. 열 번 중 아홉 번을 이기더라도 한 번 무너지면 그동안의 수익이 모조리 다 내뱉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